안녕하세요. 될배우 정연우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연습실에서 연기 관련해서 연극영화과에서 처음 배우는 연기 훈련법에 대해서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아마 학원이나 스터디 같은 데서 배우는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들었을 때는 조금 실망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연기를 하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되고 연기의 기본적인 개념을 익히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연습실에 와 있는데 여기 무대에서 간단하게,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연극영화과에서 처음 갔을 때 연기 선생님이 저한테 무대 위에 올라가서 걸어보라고 하셨었어요. 연극영화과를 왔는데 처음 하는 게 걷는 걸 배우는 거야. <laughs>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뭐 아무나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걸었어요. 뭐 걷는다는 행위는 몸이 불편한 사람이 아니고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굳이 배우지 않더라도 어릴 때부터 뭐 걷고 뛰고 이런 것들은 본능적으로 배워나가는 거기 때문에 딱히 어려울 게 없죠. 그래서 저도 그냥 걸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저한테 거지처럼 걸어봐 라고 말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거기서 당황을 하죠. 거지처럼? 거지가 어떻게 걷더라? 막 기어서 걷나? 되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연기 선생님은 이제 그런 질문을 함으로써 저한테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제가 어떤 영화든 드라마든 출연을 했을 때 제가 그냥 배우 정연우로서 출연을 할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다큐멘터리 영화가 아니고서는. 그러다 보면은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거나 어떤 캐릭터를 만나서 그 캐릭터로서 제가 걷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거지일 수도 있고 뭐 햄릿일 수도 있고 어떤 영화 속 어떤 살인마일 수도 있고, 근데 그 살인마가 그냥 저처럼 걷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배우는 그 역할에 대해서 걷는 거부터 가장 기본적인 거, 걷는 거, 먹는 거, 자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역할이라면 어떻게 걸을까를 고민을 하고 그거를 몸으로서 체득해서 표현을 해야 되는 거죠, 관객들한테. 연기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을 그때 깨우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캐릭터로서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거지처럼 뭐 거지가 다리를 다쳐서 뭐 이렇게 뭐 다리를 절면서 막 거지처럼 뭐 거지 소리를 내면서 그냥 보통 걷는다 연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는 이제 이 거지한테 상황을 주시더라고요. 다리를 다친 거지가 그냥 이렇게 막 걷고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금 다리를 절고 있는 거지가 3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어. 너무 지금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아가지고 막 쓰레기통을 막 먹을 거를 찾으려고 눈에 불을 켜고 막 걸어다니고 있는 거야.
라는 상황을 주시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나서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걷다가 이제 이 상황이 들어오니까 눈빛이라든지 걷는 속도라든지 템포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천천히 이렇게 가다가 아, 나 진짜 이러다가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 어떤 그런 상황이 들어오니까 막 시선도 왔다 갔다 하면서 갈팡질팡 하면서 어디에 먹을 게 있을까? 막 이런 식으로 찾게 되고 호흡도 막 더 거칠어지고 이런 식으로 연기 자체가 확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캐릭터가 들어오고 상황이 들어오고 나니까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연기와는 전혀 다른 것들이 들어와서 보여주는 거죠. 저는 이때 연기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배우로서 처음 알게 됐는데, 저는 이거를 토대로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는 거의 움직임 위주지만 대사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의사로서 어떤 역할을 맡았으면은 의사처럼 말을 해야 되고 또 그 상황에 맞게, 주어진 상황에 맞게 또 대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연기를 할 때 뭐 독백을 하든 뭐 2인극 대사를 연습을 하든 실제 영화 촬영을 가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배우가 까먹지 말고 알고 있어야 할 거는 내가 어떤 인물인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 들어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그때 깨닫게 됐고, 배우로서 연기의 가장 중요하고 어떤 핵심적인 것들을 그 시간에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큰 도움이 됐었던 기억이 남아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혹시 또 연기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배웠던 한도 내에서 또 이렇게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